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찬양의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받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또한 찬양으로 주께 영광을 돌리며 또한 기도로 하나님의 응답으로 감동받는 이 금찬 이 밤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듣고자 할 때 우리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주님께 모아주시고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메시지를 우리가 부여잡고 또한 함께 기도하며 오늘 귀한 밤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영광으로 영광 가운데 참여하는 귀한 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육 절에서 삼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으시겠습니다. 제가 삼 장 육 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을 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아멘. 아, 중국 그 명나라 시대의 유학자로서 왕양명이라는 이제 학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명학으로 이제 유명한 왕양명. 근데 이분이 말년에 자신의 일생을 돌아보면서 인생에 대해서 논했는데 인생에 대해서는 고통이 있다. 그런데 이 고통을 얘기했더니 네 가지로 이제 정리해서 인생에는 네 가지 고통이 있더라. 근데 첫째는 배고픈 것과 추운 것, 그거 참 괴롭고 힘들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우리가 말하는 육체적인 육신의 고통을 말하죠. 그래서 절대 빈곤이었을 때의 고통. 또 두 번째는 냉대받는 것. 사람들한테 푸대접받고 멸시받는 것. 그래서 좀 정신적인 영역의 어떤 고통을 얘기했어요. 그리고 먹고 마시는 것이 해결돼도 멸시와 냉소를 이기기가 참 힘들더라. 세 번째는 어, 고민.
한번 일어나기 시작하면 끊임없이 일어나는 고민이 있는데 이것이야말로 참 고통이다. 그래서 걱정과 염려와 이 고민은 쓸데없는 것이라고 아무리 여겨도 끊어지지 않더라. 그래서 이 정서적인 고통. 그리고 네 번째가 이것이 무엇보다 가장 힘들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것이 바로 일이 없어서 한가로운 것. 일이 없어서 한가한 것이었다고 해요. 할 일이 없다. 할 일을 떠올리기조차도 싫다. 그래서 인생에 도전이 없고 일이 없는 것. 우리는 이걸 사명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사명과 비전이 없는 인생, 의미가 없다. 이렇게 고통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여러분들 그러면 인생에 어떤 고통이 있고 어떤 괴로움들이 있으십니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많은 고통도 있었고 괴로움도 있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도 고통과 어려움도 있을 텐데 앞으로도 있을 것이고, 그럼 이런 고통과 괴로움의 조건들을 찾다가 찾다 아니 이것을 이제 우리가 좀 어, 살펴보다 보면 반대로 그러면 행복한 것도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고통과 고통의 문제를 묵상하다 보면 무엇이 행복인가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반대급부로. 그래서 사람이 무엇보다 본질적으로 행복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냐 그랬더니 세 가지가 있어요. 제가 정리한 거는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사람은 일거리가 있어야 한다. 일이 있어야 한다. 영어로 하면 something to do예요. something to do. 무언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something to hope for. 예. 뭔가 소망하는 바가 있어야 한다. 소망하는 바. 세 번째는 something to love예요. 사랑의 대상이 있어야 된다. 사랑하는 것이 있어야 된다. 사랑하는 것이 있어서 사랑하지 않고요. 인생에 뭔가 목표하고 바라는 바가 있어서 소망이 없고 또 내가 그것을 위해서 뭔가 일하고 또 사랑을 위해서 일하지 않으면 할 일이 없다면 인생 자체가 행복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제 본문에 소개하고 있는 교회는 데살로니가 교회죠. 우리가 뭐 고린도 교회도 한번 살펴봤고 데살로니가 교회도 살펴봤고, 교회의 뭐 몸된 교회를 얘기할 때 에베소 교회를 보면서 얘기하고 이렇게 초대 교회들을 가지고 얘기하는데, 바울이 마게도니아 지역 전도하다가 데살로니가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간 것은 아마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데살로니가에 잠시 머물렀을 때 몇 주밖에 머물지 않았거든요. 기록을 보면. 그런데 그 잠시 머물렀던 시간들로 인해서 데살로니가의 교회가 생겨요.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그렇게 세워진 교회이기 때문에 양육 잘 받았을까요? 기초가 든든하게 세워졌을까요? 그렇지 않을 거 아니에요. 우리 상식으로. 그런데 그 교회가 어, 잘 세워집니다. 그래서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까지 소문이 난다. 데살로니가 전서 앞부분을 보시면 그 지역까지도 소문이 나요. 이 믿음의 교회라고.
환난과 어려움을 잘 이기는 교회, 그렇게 환난과 고통과 환난 속에서도 박해를 이기고 칭찬받는 교회로 성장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런데 이 교회가 참 잘 세워진 교회라고 생각했는데 교회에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오해 또는 잘못된 이해 때문에 무기력한 무너짐이 생기니까 지금 바울이 이제 편지합니다. 첫 번째는 데살로니가 교회, 데살로니가 전서 전후서에 나오는 가장 큰 주제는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해서. 주님 곧 오신다. 이제 어? 우리 주님이 곧 오시기 때문에 어, 그때를 기다려라. 그러면서 뜨겁게 신앙생활해야 한다 해갖고 데살로니가 전서는 그 내용 다 해요. 근데 이제 후기로 가면 주님이 금방 오시지 않거든요. 생각처럼 아니 내일 당장 오실 줄 알았다며. 아, 내일은 아니라도 당장 다음 달, 아니 내년쯤에는 오시겠지 하고 가까운 시일 내에 오실 거라고 생각하면서 막 신앙생활 했는데 주님 오시지 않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제 생긴 문제가 뭐였냐 하면 지금 바울이 이곳에 전한 복음이 뭐냐면 종말론적 신앙이었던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이제 주님이 다시 오신다. 그러니까 어 이제 여기 이제 이 복음을 좀 정리하면 예수님이 처음에 이 땅에 오셨던 거, 그리고 예수님이 전하시고 어, 전하셨던 복음들과 또 고통당하시고 고난당하신 십자가 이야기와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까지, 그리고 다시 오실 그리스도에 대하여 얘기한 것이 이곳에 전해진 복음이에요. 그러면서 주님이 이제 곧 오실 것이기 때문에 그날을 기다리면서 신앙생활 잘 해야 된다, 믿음생활 잘해야 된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 복음 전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했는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좀 파루시아, 파루시아, 재래, 재림, 다시 오신다. 그 파루시아에 대한 좀 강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되었더니 이 사람들이 약간 이거에 대한 이제 오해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금방 이제 주님 오실 건데 뭐 일을 해서 뭐 하냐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 지역이 헬라 사상이 팽배한 곳이기 때문에 헬라 사상은 팽배한, 헬라 사상이 팽배했다는 얘기는 이런 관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육체적인 거, 몸을 써서 뭔가 하는 것은 다 천한 것이고 하찮은 것으로 좀 밑에 것으로 여기고, 지적인 거, 지혜, 소피아, 그래서 지식 이런 것들만 높은 수준으로 추구하는, 그것만 추구하는 것이 이원론적 사상인데, 이런 이원론적 사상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단 말이에요, 헬라 지역에는. 그러다 보니까 좀 몸을 쓰고 일하고 노동하는 것에 대하여 천한 사람들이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기본적인 사상에다가 주님이 이제 곧 오실 것이기 때문에 어, 주님이 바로 이제 오실 것에 대비하여 그렇게 신앙생활해야 된다라고 가르쳤으니 이 두 가지가 합쳐지니까 지금 당장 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일하지 않고 먹고 마시고 있으니까 이런 문제를 갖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질적인 것은 악한 것이다, 천한 것이다, 정신적인 것만 고상한 것이다, 이렇게 여겼던 이 배경 때문에 이것이 좀 오해가 생겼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하지 않고 얻어먹고 일하지 않는 무질서가 팽배해져 버렸어요.
일하지 않는다는 것은 생산이 없다는 얘기예요. 비생산적인 것이에요. 규모와 계획도 없고 무질서해지고 무절제해진 사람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스스로 누구에게 도움이 되기보다는 남의 짐이 되기 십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주어진 삶, 지금 왜 이거 일하지 않는 게 문제가 되냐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게 우리에게 주셨을 때에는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각자에게 맡겨진 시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생, 우리에게 주어진 삶은 그냥 시간 보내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잘 살아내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살아낸다는 표현을 전 좋아하는데, 살아내기 위해선 내가 애써야 되는 걸 필요하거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사라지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은 그냥 시간 보내는 것이고, 내가 살아낸다고 할 때에는 내가 무언가 그 인생을 살기 위해서 내가 수고하고 애를 써야 된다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무질서하고 무질, 무절제한 것은 결국은 짐이 될 뿐만이 아니라, 무가치한 것이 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하나님이 주신 삶을 제대로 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문제가 된다는. 종말론적인 얘기는 내일, 모레 아니면 당장 주님이 오실 것처럼 생각하는 건 맞아요. 주님이 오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나의 생을 최대한 애를 써서 살아내는 것. 지금 나에게 주신 맡겨진 일을 이제 주인이 곧 오실 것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살아내야 되는 것이지, 주님이 이제 오실 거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먹으면 돼, 그렇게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전혀 오해한 거예요. 전혀 오해했어요. 그래서 로마 속담에도 이런 말이 있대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은 악을 배우게 된다. 세상도 다 아는 얘기, 세상도 다 아는 얘기. 그렇게 됐다는 거죠. 그리고 이후에 이제 청교도 혁명, 청교도 운동이 많이 일어나는데 청교도 정신도 우리가 이제 또 나눠야 될 좀 중요한 사상입니다. 그런데 청교도 사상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건 노동이에요. 노동의 신성함을 강조해요. 그래서 그 영성 수련하는 곳 이제 몇 군데 가봤는데 많이 가보진 못했습니다만, 근데 몇 군데 우리가 이제 가보면 좀 유명한 수도원이나 몇 군데 가보면 대체로 뭐냐면 억지로 시키진 않아요. 강제성이 있진 않아요. 안 하겠다 그러면 안 시킵니다. 그런데 어, 노동하게 해요. 묵상하는 시간, 예배하는 시간, 말씀 읽고 기도하는 시간 충분히 주지만 일하는 것도 일할 수 있게도 해줘요. 그래서 노동과 그런 기도를 같이 하게끔 합니다. 그래서 그게 참 좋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것이 그렇게 해야만 영성적인 부분이 조화를 이룬다고 우리가 알게 되거든요. 이제 뭐 우스갯소리입니다만 어느 이제 한 여인이 있는데 이 여인이 결혼을 인생에 네 번을 하겠다고 계획을 세웠대요. 어느 여인이 네 번을 세웠는데 다 정해놨어요. 남편의 직업을 다 정해놨어요. 여러분 졸리신 것 같아요. 내가 이 얘기하는데. 자, 어, 결혼을 이제 난 네 번을 하겠다 인생에. 그래서 이 남자들, 남편감들의 직, 직업을 미리 다 정해놨어요. 첫 번째 직업은 뭐냐면, 어, 첫 번째 직업은 직업이 뭐였지? 아, 은행가.
돈 많은 은행가. 두 번째 직, 이제 직업을 가진 남편, 두 번째 남편은 영화배우, 배우가 돼야 되겠다. 세 번째는 목사. 아유, 영광스럽습니다. <laughs> 네 번째는 장의사. 이렇게 정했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정했냐 물어봤더니 첫째는 인생 살려니까 돈이 있어야겠다는 거예요. 첫 번째 남편과 결혼해갖고 돈을 좀 확보하고, 두 번째는 외모가 중요해요. 좀 잘생긴 남자하고 살아봐야 돼. 그래서 영화배우랑 결혼하고, 세 번째는 이제 세상 떠날 준비를 해야 되니까 내세를 준비해야 된다. 그래서 목사랑 결혼하겠다. 그 네 번째 장의사 뭐예요? 진짜 이제 가야 되니까 장의사랑 결혼해서 장례를 잘 치러야 되니까. 여러분, 이게 재림을 준비하는 삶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최소한 이 여인처럼 인생을 좀 계획적으로 어, 이 사람보다는 잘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무절제하고 재림을 떠올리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이렇게 그냥 놔버리는 것은 하나님 뜻이 결코 아니죠. 그래서 어, 이 여인보다는 좀 잘 준비해야 할 텐데, 우리가 그러면 재림을 생각하면 어떤 것이 여러분 생각이 나십니까? 거듭 얘기하지만 지금 그 올림픽 이제 한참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일본에서 하기 때문에 예년에 올림픽만큼 열기가 있진 않은 것 같아요. 좀 여러 가지 감정이 좀 많이 포함돼 있어요. 그리고 시기도 원래 제가 오늘 보다가 하나 발견했는데, 이 올림픽이 지금 무슨 올림픽입니까? 제목이? 도쿄 올림픽이잖아요. 도쿄 올림픽. 거기에 숫자가 붙잖아요. 어떤, 뭐라고 붙죠? 이천? 예? 이공이공이잖아요. 제가 난, 난 저만 발견한 줄 알았어. 이공이공, 아, 이거 오타야. 그래서 처음에. 그러니까 올림픽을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 이천이십 년도에 했어야 되는 올림픽인데 연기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하다 보니까 지금 분명 이천이십일 년도인데 제가 그래갖고 달력을 다시 찾아봤어. 지금 이천이십 년도인데 내가 지금 착각하고 있나? 봤더니 이천이십일 년도에. 아, 이천이십 년도 올림픽을 아무튼 올림픽 하고 있는데, 올림픽 하면서 보면 경기를 보면 잘 이제 경기를 자세히 보면 뭘 보냐면 오른쪽 상단에 라이브인가 아닌가 그걸 봐요. 저는 이 생방송인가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왜 그러냐면 생방송을 보면 되게 긴장감이 있어요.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미 결과를 알고 있어. 무슨 메달을 땄다 이 종목에서. 그리고 결과를 알고 보면요, 별로 긴장감이 없어요. 어떻게 땄는지 과정만 보게 되는 것이지, 물론 그것도 감동은 있지만 긴장감 별로 없습니다. 긴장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 항상 그 어 이제 인터넷 기사나 이런 걸 봐가지고 벌써 누가 뭐 땄다, 누가 졌다, 이겼다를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보면, 결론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보면 별로 이렇게 긴장감이 없어요. 가슴 졸이고 볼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도 맨날 그렇다고 이게 말씀드리잖아요. 신앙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다시 오시는 것의 재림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나중에 어떻게 될 것인지를 이미 우리에게 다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두려울 필요는 없어요. 두려울 필요가 없어요. 물론 좀 잘 살고 있냐 못 살고 있냐에 대한 두려움은 있습니다. 이왕이면 우린 잘 살고 싶고 잘 살아내야 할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재림도 우리가 심판날처럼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성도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요, 재림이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또 두려움이 없어요. 모르니까 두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모르면 그냥 편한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면. 근데 우리는 알기 때문에 두려운 마음도 있고 또 그날을 기대하는 마음도 있죠. 근데 사실은 두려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날을 재앙의 날로, 두려운 날로 여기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두려운 날이 될 거예요. 그날은 방법이 없어요. 돌이킬 수도 없고 번복할 수도 없고 빠져나갈 길도 없어요. 그래서 결산과 완성하는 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안식을 누리는 날로 우리는 그날을 소망의 날로 기다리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두려운 날이겠죠. 그 시험날이 다가오는 학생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그 시험날 다가올 때의 긴장감 두 가지잖아요. 한 사람은 내가 정말 준비 잘했으면 그날까지 내가 컨디션 유지 잘하면서 아 진짜 최선의 결과를 막 기대하고 좀 소망하고 공부 좀 했으니까 좀 그런 마음이 있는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뭐예요? 날짜가 다가오는 것 자체가 그냥 괴로움이에요. 여러분, 제 시험 학생 학창 시절에 주로 일 번이었나 이 번이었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일 번보다 이 번이 많았던 것 같아요. 항상 오면 날짜가, 시험 날짜가 오는 게 항상 힘들었어요. 물론 그럴 때도 있었어요. 빨리 시험 끝나고 지났으면 좋겠다, 그런 시험도 있었지만 막 이제 합격 여부가 인생의 큰 당락을 결정한다고 여겨지는 시험이면 아무리 준비를 많이 해도 그날이 오는 게 굉장히 두렵더라고요. 하여튼 어, 괴롭거나 부담스럽거나 기대하거나 흥분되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날을 지혜롭게 잘 준비하는 시간, 사람들은 그 시간을 영광의 시간으로 기대하면서 기다릴 수 있는 것이고, 나의 수고와 노력이 결산되는 날이기 때문에 또 기대하고 소망하는 날이 되겠죠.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 제가 한 절 읽겠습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야고보서의 이야기들은 하나같이 찌르는 말씀들이 참 많아요. 근데 이 말씀도 그런 것 같아요. 오늘의 이야기도 그랬고요. 결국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들었을 때에 그것을 아하 하고 이제 깨닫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또 그냥 들었는데 아 그렇지 하고 그냥 긍정하는 정도로 끝나지 말고, 때로는 흘려 듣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행하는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냄으로 인하여 어, 내 삶이 어떻게 변화되는지도 확인하고, 또 하나님의 결산의 날이 다가온다고 여겼을 때에 내 마음이 어떤 마음이 드는지도 한번 점검하시면서 재림을 기다리는 그 인생, 곧 종말론적인 삶을 사는 성도의 삶을 다 살아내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어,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지금 욥기를 이제 오늘 시작했는데 새벽에 욥기를 지금 뭐 이제 시작만 했으니까, 그리고 또 이제 개인적인 뭐 제 사정도 있고 해서 우리가 일주일 정도 미뤘다가 이제 그 말씀을 다시 보게 될 텐데, 욥기에서도 그 말씀 우리가 첫날 풀면서 우리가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항상 문제는 지금 욥이 당하는 시험과 같은 일들, 고난의 일들, 고통의 문제들이 우리 삶에 가장 우선되는 문제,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낼까가 중요한 문제가 결코 아니더라. 그것인 것 같아요. 당장은 이 문제가 해결돼야 하니까. 그러나 정말 문제는 뭐냐면 항상 그랬잖아요. 문제 너머에 계신 하나님. 결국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의 싸움이지 고통의 문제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너무 큰 고통이에요. 그러니까 욥의 이야기를 들으면 사람으로서 감당할 수 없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나 할 정도의 큰 고통과 고난의 일들이잖아요. 괴로움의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생각이 가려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그 문제도요, 결국은 가보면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중에 풀어주실 때 욥이 있잖아요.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그런 세계에 대해서 눈을 떠버려요. 하나님이 거기까지 열어버리시는 거예요. 물론 그 앞, 앞에 있었던 고통과 그런 것들이 과연 상쇄가 되었을까? 꼭 굳이 그렇게까지 하나님 시험 주시고 그렇게까지 허락하여, 허락해서 고통의 문제를 겪게 해야만 하셨을까? 그런 우리 아쉬움이 있고 그런 마음이 있겠죠. 그러나 우리 인생도 한번 돌아보세요. 겪지 않았으면 좋았을 만한 문제, 안 겪고도 알았으면 참 좋았을 문제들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왕이면 이런 문제 좀 지나가고 남들 얘기 들어서 알고 있으니까 굳이 내가 겪지 않고 지나갔으면 했던 아픔의 문제 여러분 많았잖아요. 근데 그 문제 지나고 나면 어때요? 안 겪었으면 좋았겠지만 겪었기 때문에 알게 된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분명히 내 인생 가운데 도움되는 일이 있고, 내가 또 이것을 알므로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 줄 수 있는 방법이 되기도 한다는 것을 많이 발견해요. 특히 목회자는 더 그렇다고 여겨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신경 쓰는 우리들이 되고 하나님의 관계에 가장 먼저 우선순위를 갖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바람직한 삶의 태도는 염려와 근심이 결코 아니라 예배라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어, 삶의 우선순위, 본질적인 삶의 우선의 순위는 고난과 고통에 대한 문제의 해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곧 예배라는 것으로 예배의 자리로 가야 된다. 우리가 예배로만 가면 눈은 하나님을 향하고 무엇보다 그리스도께 고정되어지는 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게 돼야만 새로운 소망으로 여기서 충전되고 충족되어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말 한마디를 같이 한번 선포하시면서 제가 이제 설교를 마칩니다. 어, 주의 오심을 여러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마라나타 한번 하시죠. 마라나타, 마라나타, 주여 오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행하심을 드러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젠가 말씀에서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여호와 니시, 어, 흔들리지 않는 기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시간이 바로 그러한 기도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고 계시다는 것을 발견하는 시간이 기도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이 금찬 기도에는 기도를 심는 시간이요, 하나님의 일하심과 행하심을 발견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지 못하고 각자의 삶의 처소에서 예배하는 분들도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일하심과 행하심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 사랑담은 교회가 이제 정말 더 기도와 말씀으로 세워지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다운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단단한 교회 되게 하여 주셔서 이 지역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많은 사람들을 주 앞에 돌아오게 하며 별과 같이 빛나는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 주옵소서. 아버지, 그것으로 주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고 교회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마라나타 주님 오실 때까지 아버지 하나님 매일을 마지막인 것처럼 내일 주님께서 오실 것처럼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내므로 내가 먼저 나의 나 되는 은혜, 우리 교회가 교회되는 은혜, 우리의 가정이 아름답게 세워지는 은혜를 경험하며 그것을 우리의 낙이요 기쁨으로 삼아 이 땅을 다시 한번 힘있게 전진하는 삶의 자세로 살아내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담은 모든 성도들 위해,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우리 교회 위에, 또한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